안녕하세요 여러분, 픽퍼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지사항을 말해드릴 건데요. 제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구독자를 열다섯 명이나 찍었어요. 하지만 동영상은 사십육 개. 음. 많이 노력은 못했지만 여러분, 저희 픽퍼 영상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매주 월수금, 여러분, 아니 월수금이래. 매주 화목일, 화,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여러분들이 그 영상에, 영상 밑에 댓글에 탈출맵을 적어주시면 제가 그 탈출맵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여, 저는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게 이거. 한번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픽퍼입니다. 헐. 안녕하세요 여러분, 픽퍼입니다. 다시 할게요. 오늘은 뮤직버스를 할 거예요.
녹화하는데 이렇게 된 줄 몰랐네.
우리 한번 가보자고. 와우.
<laughs>
우와.
이거 저 처음에 마리오인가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마리오 맞나? 그런 생각됐어요.
잘 들리시나요?
한번 조용히 들어오죠. 짠!
우와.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근데 노래 진짜 신난다.
우와. 진짜 멋지다.
솔직히 이거 만든 사람 진짜 대박이다.
와, 이게 외국 서버예요.
이게 진짜 외국 서버예요.
이게 외국에 있나봐요. 아이고, 양아, 안녕.
<laughs>
그 외국 게임에 있는 건가? 아니면 만든 사람인가? 응, 제가 잘 몰라서 죄송해요.
저는 많이 생각해봤는데 이 만든 사람, 어머, 만든 사람인 것 같아요.
에이? 와.
저는 생각해보니까.
끝났네.
끝났네.
힝. 자, 여러분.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 남겨주시면 제가 좀 다운을 받아갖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볼 수 있어요. 네? 볼 수 있다고요.
저는 꿈이 양띵님처럼 구독자도 많고 도티님처럼 구독자도 많고 그러는 게 꿈이에요. 여러분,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으시다면 제 픽퍼 이름을 많이 알려주세요. 날려주세요. 그냥 뭐 아프리 그냥 음, 그냥 구독자가 많아지고 싶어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